팔백육십삼 쪽 시편 팔십삼 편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히 하지 마소서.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긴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그들이 한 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하갈인이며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하여 땅의 거름이 되었나이다. 그들의 귀인들이 오렙과 스엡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하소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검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삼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길같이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아멘. 네, 함께 하인나 큐티로 나눌 말씀은 시편 팔십삼 편입니다. 시편 팔십삼 편은 아삽의 시, 곧 아삽의 노래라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일단 아삽 하면은요, 떠올리실 수 있는데 다윗 시대에 삼 대 악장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기 시편 팔십삼 편의 아삽은 그 아삽이 아니라고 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아삽은 후대의 아삽 후손 중에 누군가 쓴 시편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육 절에 보시면은 에돔, 뭐 이스마엘인, 모압, 하갈인 등 열 개의 국가, 뭐 자손인 그런 사람, 그런 그 자손이나 국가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다윗 시대에는 이런 대적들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가능성 있는 설로는 이 시편이 쓰여진 배경은 다윗 시대보다는 한참 후인 남유다 여호사밧 왕 때 모압과 암몬과 에돔 그리고 이런 나라들이 민족들이 연합해서 남유다를 침공한 때가 아닌가 그렇게 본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 시편은 남유다를 연합해서 공격하는 여러 나라들, 또한 이들을 도우는 족속들, 이 모든 대적들에 대하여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겁니다. 뭐라고 간구하냐면, 하나님 침묵하지 마시고 제발 그들을 사사시대와 같이 물리쳐 주시기를 간절하게 구하는 것입니다. 일 대 몇의 상황입니까? 일 대 십의 상황이고 내 편은 하나도 없고 사방의 적들이 연합해서 치려는 상황에서 진지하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편을 묵상하면서요, 이 시편 역시나 참 우리를 향한 말씀이다, 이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예배 가운데 나올 때에요, 이런 마음으로 나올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일 대 십은 아니지만 사면 초과와 같은 상황이 있고요, 주변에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는 것 같고 내 상황은 개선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요. 이런 시간들이 한계에 달하는 지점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기도하면서 견디려고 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견디려고 하고 마음을 먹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께서 계속 가만히 계신 것 같아서 하나님 진짜 이거는 너무너무 못 참겠습니다. 이럴 때 우리 기도할 때 있지 않습니까? 일 절 말씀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시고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즉 제발 저를 좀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그들을 좀 제발 물리쳐 달라, 이런 말인 것입니다. 사실 상황이 너무 힘들 때는 여러분 경험하셨지만 기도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래도 좀 힘을 차리게 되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을 수 있는 겁니다. 그때 이렇게 부르짖다가 응답을 받게 되면은 생각지도 못하는 날에 갑자기 이런 일들이 해결되면, 와, 정말 하나님께서 과연 원수의 세력들을 어, 물리치시고 나를 구원하셨구나, 이런 감격 어린 고백을 하는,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경험해 보아야 되겠죠. 그런데요, 오늘 시편의 말씀은요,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 우리의 이런 간절한 기도하고는 좀 차원이 다른 기도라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 넘어가면서 한번 잘 보시면 그가 하나님께 침묵하지 말고 도와달라고, 깨트려 달라고, 그들을 깨트려 달라고 하는 말이 개인적인 원한이나 그런 것들을 갚아주시고 개인적인 대적의 세력들을 멸하여 달라는 기도가 아니란 것입니다. 일 절에 넘어와서 이 절 보실까요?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주, 주의 원수들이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대요. 누구의 원수라고 합니까? 내 원수가 아니에요. 주님의 원수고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고 주님을 미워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그 포인트하고는 조금 다른, 아니 어쩌면 완전히 다른 그런 기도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요, 그냥 그들이 그냥 주님의 원수기 때문에, 주님을 미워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멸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들이 바로 누구를 괴롭히는 자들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방해하고 그렇게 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침묵하지 마시고 개입해 달라고 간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부터 나오는 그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 간계를 꾀한다고 했습니다. 주의 백성을 동그라미 치시고 주의 백성을 치려 간계를 꾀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오 절에 보시면요, 그렇게 하려고 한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해서 서로 동맹하는 겁니다. 우리가요, 좋은 일을 할 때는 한편 되기가 너무 힘들 때가 많아요. 근데 뭔가 나쁜 일을 하려고 할 때 이렇게 편들을 잘 먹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또 사 절에 보시면요, 가서 그들을 멸하여, 이게 이제 누가 하는 소리냐면 그렇게 동맹 맺으면서 하는 소리가, 나쁘게 동맹을 맺으면서 하는 소리가, 가서 주의 백성들을 멸해가지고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십이 절에도 보시면요, 거기도 줄을 한번 쳐보실까요? 그들이 말하기를 어떻게 말하냐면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 소유로 취하자, 이런다는 겁니다. 이 목자 되신 여러분들 이 소리 들을 때 좀 되게 끔찍하지 않습니까? 삼 절에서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 간계를 꾀한다, 이 표현에서도 알 수 있듯이요, 간계를 꾀한다, 이 표현이 참, 어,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원수의 세력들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으로 살지 못하게 하려고 하나님의 또 목장인 우리를 자기들의 소유로 취하려고요, 어리숙하게 오는 것이 아니란 것을 알아야 됩니다.
교활하고 교묘하게, 여기 단어 뜻이요, 신중하게 회의하듯이 계획한다는 뜻이 있어요. 그냥 막 성급하게 우리를 뭐 무너뜨리려고 어리숙하게 하는 게 아니라요, 신중하게 회의하듯 계획하면서 교활하게 교묘하게 넘어뜨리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백성들이 마음을 그냥 턱 놓고 있다가는 한참 뭐가 잘못된 다음에 정신을 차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이렇게 미워하고 주의 나라가 세워지지 못하게 하고 주님의 백성들을 치려고 연합하고 동맹해서 관계를 깨하는 이들에 대해서 우리의 대책은 무엇이고 우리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누구에게 기도하느냐가 중요하겠지요. 우린 누구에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왕 되시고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 하나님을 십팔 절에서요, 여기도 줄을 치시면 좋겠는데 온 세계의 지존자 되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온 세계의 지존자 되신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시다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온 세계의 지존자 되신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요, 기쁨입니다. 비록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면서 삶의 모든 어려움과 그리고 시험 가운데 노출되어 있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온 세계의 지존자 되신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 비록 우리가 힘없고 연약하고 오늘 마음 다르고 내일 마음 다르고, 아니 지금 마음 다르고 몇 시간 뒤에 마음이 다를지라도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온 세계의 지존자가 되시기 때문에 오늘도 주의 백성들을 공격하고 교회를 방해하는 세력들을 향해서 우리가 선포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삼 절 이후부터 보십시다. 온 세계의 지존자 되신 하나님만이 그들을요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는 못 일어나게 한다는 그들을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을 건불과도 같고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와도 같이 주의 광풍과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실 수 있고요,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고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 어떤 모습입니까? 어, 짐작하시는 대로 십팔 절 말씀, 온 세계의 지존자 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온 세계의 지존자 되신 하나님을 그들도 알아야 되지만 우리도 알아야 됩니다. 오히려 어쩌면 그들은 하나님의 무서운 줄 알 거예요. 근데 오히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지 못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온 세계의 지존자 되신 하나님. 자, 그러면 오늘 시편을 통해서 이 땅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도 이 원수의 세력들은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성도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우리 목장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우리 가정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으면 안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 세력을 멸하시고 물리치실 수 있는 온 세계의 지존자 되신 하나님께 기도할 의무가 있고 권세가 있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과 다스림을 펼칠 수 있도록 간구할 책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없이도 사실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펼칠 수 있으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셔서 이 땅 가운데 당신의 뜻을 펼치시고 다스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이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봤을 때 가르쳐 주신 기도가 있죠. 예, 주기도문인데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도 해야 돼요. 우리의 양식을 위해서, 시험에 들지 말기 위해서. 근데 먼저 기도가 있습니다. 뭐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기도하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구리지구촌 성도 여러분들, 오늘 우리에게 개인적으로 제발 하나님 침묵하지 마시고 개입해 주시라고 간절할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먼저 간절하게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그 기도에 우리가 멈추지 말고요, 더 나아가서 시간을 들여 기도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요, 원수의 세력들이 우리 교우들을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기도해야 되고요, 다음 세대들을 차지하지 못하도록 이 시간 온 세계의 지존자 되신 그 하나님 앞에 선포하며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해달라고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지 않냐고, 기도하라고 하셨지 않냐고 이렇게 부르짖으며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